뒤풀이 끝났을 시간 같아서 연락했는데. 취했습니까? 취했군요. 어딥니까? 집은 아닌 것 같고. 금방 들어갈 수 있는 거 맞습니까? 학기 초부터 그렇게 과음하면 어떡합니까? 그런 것 같긴 하지만 몸에 무리가 되는 건 아닐까 걱정해서 한 말입니다. 하, 역시 뒤풀이를 따라갔어야 했나 싶군요. 나이는 비슷해도 그래도 교수인데 학생들 노는데 내가 끼면 분위기 싸늘해질 거 아닙니까? 글쎄요. 별로 관심 없어서. 알고 싶습니까? 아, 정말 어쩔 수 없군. 오른손을 쫙 편 다음 검지를 제외한 모든 손가락을 접어요. 잘했습니다. 그 다음 가슴팍을 한번 쿡 찔러봐요. 말해줘도 모르니 빨리 귀가해서 술이나 깨는 걸로 합시다.